뭐야?
너 두리번 거리느라고 그렇게 천천히 가는 거야?
우리 2주 만에 나왔나?
우리?
어.
그래, 그 남해 가고 나서는 처음이지 않아? 저기는 뭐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?
어디?
저 앞에 사람이 많이 있는 거 아니야?
이 공공?
저 앞에.
그래. 아, 바스켓볼 하는 사람들 몸에 있는 거네.
어. 아. 오늘 봉봉님 만나갖고 사진 한번 찍어야 될까, 이가?
그래.
못 찍어 가면 이거 허무한데.
내가 못 찾겠어. 귀찮아서.
숨어 있는 거 아이가, 아마.
화장실 이런 데 숨어 있는 거 아니지? <laughs>
물금 취수장 부근에 있는 거 아이가?
그랬어.
거기 사람 많잖아, 그지?
어.
사장님, 카드 결제 됩니까? 아, 그래요? 미나! 요 앞에 수상한데. 아이가.
이거든.
와, 몸이 억수로 가벼운데, 내가. 아픈 데가 이렇게 하나도 없고 이런 건 처음인 것 같다.
그 스위프트 계속 타서 그럴 거야.
그런가 봐.
이게 매일 타주는 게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야.
이게 몸이 좋다는 느낌인가 보다. 오늘 같은 날 금정산성 대성공 하는 거 아이가? 웃어. 웃어. 아샤, 아샤. 아무래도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가 사람들이 한테 발견당하면 위험하잖아.
네.
그러니까 아마 어디 서 있을 것 같아.
조금 가다 이동하다가 좀 서 있고 이런 식으로.
그렇지. 의자 같은 데 있지.
아.
앉아 있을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
풀숲 사이에 숨어 있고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풀숲 사이에 잘 봐라.
어.
그 모자 탁 티 나올 수도 있다.
풀숲 사이에. 저기 보이는 저 의자 있죠?
어디?
의자 있죠? 여기 오른쪽에.
어.
뜬금없이 저런 데 앉아있고 이런 거. <laughs>
<laughs> 갈라져서 찾을까? <laughs>
그렇게까지?
저쪽 한번 가볼까?
아니면 어디, 삽 들고 일뿐인 것처럼 하고 있는 것들도 있잖아. <laughs> 공사장 모자도 닦였다.
얘는 돌아 나가야 되는데?
어떻게 나가야 되지? 나가는 길이 어딨어?
온 길로 다시 돌아가면 되지 뭐. 아, 저 봉봉님이다. 맞지?
안녕하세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제가 뭐라고 전부 다 이렇게 해주시는지 뭐 연행됐습니까?
야, 완전 급경사다. 조심해라. 여기서 내가 내 댄싱을 보여주겠어. 나를 가볍게 해서 올라와. 봐라.
그래, 그래.
안 되나, 안 되나?
잘한다. 잘하네.
그때 그걸 봤는데? 베트남 국수? 아, 저 있네.
그래, 못한다.
그냥 쭉 가자. 건너가 있네. 어.